여러분 안녕하세요. 달나무입니다. 여러분들의 압도적인 성원 덕분에 교토툰과 작업실 채널이 거의 동시에 구독자 일만 명을 달성했습니다. 와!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기념으로 오늘 난로에서 미소라멘 먹방을 실시합니다. 이게 이제 평소에 먹는 인스턴트 라면보다 좀 비싼 겁니다. 한 봉지에 어제 롯데몰 가서 사온 건데 오천팔백 원. 물도 필요 없고 그냥 통째로 넣고 끓이면은 완성이 된다고 하네요. 신기한 라면이네. 이제 겨울도 끝나가고 난로도 집어넣을 시기가 다가와서 아마도 마지막 난로 먹방이 될 것 같습니다. 끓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일만 명이라는 게 아무나 달성하는 게 아닌데 너무 과분하고 행복한 나날입니다. 요즘 그래서 그런가 댓글도 더 많아지고 영상 조회수도 상승해서 정말 작품할 맛이 나더라고요. 돌아보면은 교토툰을 최초로 첫 영상을 올렸을 때 조회수가 한 오십이었나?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 오십도 굉장히 감동적이었습니다. 왜냐면은 뭐 어디다 홍보한 것도 아니고 맨 땅에 헤딩이었으니까. 당시 원래는 제가 네이버 배도에 웹툰을 올리고 있었는데요. 아시다시피 배도는 원고료가 빵원입니다. 조회수가 얼마가 나오든 정식 연재가 아니기 때문에 대가가 전혀 없습니다. 근데 왜 하냐? 거기서 인기를 끌면 기성 플랫폼에서 스카웃이 되거나 진짜 잘 되면은 네이버 측에서 연재 제안이 올 수도 있고, 음, 그 희망을 보면서 연재를 하는 거죠. 근데 한 십 회? 못해도 한 이십 회 안에 어디 뭐 플랫폼에서 아무 제안도 안 온다? 그러면은 정식 연재로서의 희망은 거의 없다라고 암묵적으로 배도 작가들 사이에서 얘기합니다. 물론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취미 삼아 연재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사람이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예술만 하고 살 수는 없잖아. 오래 연재하다 보면은 뭐 배도 안에서도 약간의 팬덤이 형성이 되니까 얻는 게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 한 줌이라고 할지라도 작품을 기다려주는 팬분들이 계시니까 어, 이걸 다 버리고 뛰쳐나오기도 그렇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런 신세가 되는 작가들이 많습니다. 저는 그것을 다 털고 과감하게 나와서 이렇게 유튜브에 새 살림을 차렸고, 그로부터 지금 한 일 년여가 지난 것 같은데 이렇게 구독자 일만 명이라는 결실을 맺었네요.
어? 꽤 국물이 녹았는데? 잠깐. 한참, 한참 더 끓여. 불이 약해. 어, 그 고양이 털까지 지금. 고양이 털 빠지면 안 돼, 안 돼. 응. 어디까지 얘기했지? 내 만화를 좋아해줄 새로운 독자를 찾아 떠나는 여행. 그곳으로 가는 열차에 올라탄 게 정말 탁월한 선택이었습니다. 우리네 인생이 다 그런 것 같습니다. 살면서 수많은 갈림길을 만나고 거기서 또 선택을 해야 하고, 잘못 선택하면은 몇 년의 시간이 그냥 할 일 없이 흘러가고, 그러다가 또 우연찮게 또 다른 길에 들어섰다가 새옹지마, 전화위복을 맞기도 하고, 지나간 시간을 후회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 다 지금 현재를 위한 밑거름이 되거든요. 사실 저는 일본 유학을 엄청나게 후회했습니다. 그 시간에 내가 만약 한국에 있었더라면 네이버 웹툰 막 오픈하고 했을 때 나도 투고를 해서 어, 데뷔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한국은 디지털 문화가 막 싹트고 발전하고 있었는데 일본에서 그 중요한 시기에 아날로그의 삶을 살고 종이 만화, 페이지 만화만 연구하고 주구장창 논문 쓰고, 그러다 보니 그냥 이렇게 나이를 먹고 뭔가 세상에 역행하는 짓만 하다 온 게 아닌가, 이런 후회 말이죠. 일본에서 공부하고 박사라 그러면은 갑자기 막 적개심을 품고 경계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이런 것들이 너무 힘들고 괴로워서 후회스럽고 밤에 막 울면서 잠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시간이 훅 흐르니까 모든 삶들, 그때의 경험, 추억들이 내 만화의 큰 소재가 되어 있더라고요. 결과적으로 그 일본의 개고생 이야기로 유튜브 툰을 그려서 이렇게 일만 명의 엄청난 구독자도 모으게 됐네요. 이게 인생 아닌가. 아무것도 헛된 시간은 없다. 모든 삶은, 시간은 결국 지금의 나를 만드는 재료가 된다. 평범한 삶도 내가 이야기로 만들면 특별해지더라. 여러분들 아무것도 후회하지 마세요. 제가 완전 후회쟁이였거든요. 아, 그러지 말걸. 왜 그랬을까. 그런데 어차피 못 돌이켜. 지난 과거가 너무 후회된다 그러면은 모든 것을 리셋시키고 밑바닥에서 재시작한다. 어, 밑바닥에서 재시작한다의 자세로 다시 하는 겁니다. 어, 어떻게 다시 시작해? 나 너무 나이가 많어. 그래도 오늘이, 어, 내 남은 삶의 시간들 중에서 가장 젊은 날입니다. 십 년이 지나면 또 오늘의 나를 그리워할지도 몰라요. 음.
물론 바닥에서 다시 시작한다는 거는 상당한 각오가 필요하고 인내와 견딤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굴욕과 조롱이 뒤따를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삶도 사실은 정글이거든요. 인간은 가장 비정한 짐승입니다. 약자다 싶으면 함부로 대하고 밟고 비웃고. 그런데 그렇게 조롱하고 욕하는 사람들? 그들은 내 인생에 아무런 영향력을 끼칠 수 없는 자들입니다. 인생에서 삭제하고 다시는 볼 일이 없어요. 그런 거에 감정 소모하지 말고 뚜벅뚜벅 내 길을 가면 됩니다. 나를 좋아해주고 호감 가져주고 응원을 해주는 사람들, 그런 분들을 다수 확보할 수 있다면 잘 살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지금 벌써 일만 명의 내 편이 생겼잖아. 이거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거거든요. 나의 진정성을 보여줘야 얻을 수 있는 것. 무슨 지금 정도를 가지고 떡상이래. 김칫국이야. 요런 댓글도 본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건 조롱이 아니라 제가 방심하고 게을러질까봐 염려해준 거다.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하, 이 긍정적 마인드. 쩐다 쩔어! 앞으로도 초심 잃지 않고, 이쯤 되면 또 막 거만해져가지고 어, 막 이러고 싶은 그런 마음도 생긴다고. 여기 이마에다가 막 일만, 일만 명 구독자 확보 유튜버 이렇게 써붙이고 거리를 막 활보하고 싶다니까. 그런데 이걸 이제 생각만 해야지 실제 실행을 한다? 그러면 이제 바로 나락행 열차 이렇게 타는 거지. 관종 끝판왕인가? 이러면서 그냥, 그냥 바로 비호감으로 전락을 하게 되니까. 절대 자만은 금물입니다. 나, 나, 나. <laughs> 그런 의미에서 딸랑딸랑, 딸랑딸랑, 딸랑딸랑. <laughs> 주접은 여기, 여기까지 떨고 한번 이제 다 끓은 것 같으니 먹방 라면, 라면 아주 얼큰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제 보글보글 끓기 시작했다. <gasps> 냄새는, 냄새는 그냥 된장국 냄새? 된장찌개 냄새? 일본 그 미소시루 냄새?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너무 맛있어. 이거 뭐야? 어, 대박! 어, 진짜 맛있는데 이거? 어. 그래서 이렇게 뚜껑 이렇게 받쳐가지고 이렇게 식혀가면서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음, 와, 오천팔백 원에 값을 한다. 오천팔백 원에 값을 해. 우리나라에서 가서 관세가 붙어가지고 오천팔백 원이니까 미국, 일, 아니, 일본 현지에서는 한 삼천 원 정도일 거 아니야? 내 예측 삼천, 삼백 엔 정도? 아주, 어, 근데 진짜 맛있어. 오천팔백 원 너무 비싸. 음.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달나무의 진솔한 인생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함께 해요. 함께 해요. 아, 맛있다. 아, 더 맛있지. 구독자 일만 명 유튜버라서 그런지 왠지 더 맛있네.